평택 보임안경원 블랙지입니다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안경은 이번 젠틀몬스터 신상 안경 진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번에 총 3컬러가 저희 매장에 입고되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해 보기 위해서 안경을 착용했습니다. 안경의 안구 사이즈는 52mm로 굉장히 넉넉하고요. 브릿지는 제가 줄자로 재봤을 때 20에서 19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상하 림은 40mm 정도 됩니다. 굉장히 그냥 베이직한 그냥 대두형 안경이라 보시면 됩니다. 전면부 안구 모양은 그냥 기본 젠틀몬스터 쿠보의 플랫폼을 좀 갖고 온 것 같아요. 약간 스퀘어 타입의 모델이고 이 다리 부분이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. 저희가 안경 착용했을 때 이 코랑 귀 부분에 좀 압박을 많이 느끼잖아요. 근데 이 젠틀몬스터 진이라는 모델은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코받침이 일반 코받침이 아니고 이렇게 라운딩 져서 굉장히 편해요. 대두인데 편한 안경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젠틀몬스터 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